내가
위도우 형,
네?
말는지 알아?
제가 어그로 끌을 테니까 형이 잡아주세요.
네.
여기 좀 물어볼까요? 잡았고. 미안해. 나이스 시너지. 나이스. 저 여기 있으면은 되겠죠? 여기 있으면은 그렇. 야, 시너지 잘한다, 야. 야! <laughs> 오, 시너지. 구독 부탁해요. 우리 팀 시그마의 바티야타. 오, 위도우까지 조합 너무 좋은데?
이봐, 난 탈론의 비밀을 누설할
내가
위도우 형,
네?
말는지 알아?
제가 어그로 끌을 테니까 형이 잡아주세요.
네.
네, 제가 어그로 오지게 끌겠습니다. 위도우다, 형. 믿을게. 에코만 잡아주면 내가 노력해볼게.
어디에요, 위도? 네.
위도우 여기 있네. 나이스 시너지.
이거 위도 리스폰일 텐데 봐줄 수 있나?
네. 잡아놨고.
이거 뒤에 에코필, 에코필, 에코필. 뒤에 에코필.
오케이, 잡아놨어.
나이스.
다 잡았는데 우리? 오케이, 위도우 또 잡아놨고 상대 딜러들은 이제 온다. 앞에 조금만 가 있을게요. 위도우가 어디 있냐? 잠시만요. 여기 왼쪽 여기 좀 물어볼까요? 튕겨내기가 없구나. 미안해. 나이스 시너지. 나이스. 저 여기 있으면은 되겠죠? 여기 있으면은 그렇. 야, 시너지 잘한다, 야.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그로 끌만 하구만. 야! <laughs> 오, 시너지. 뭐야? 자, 이쪽. 여기, 야, 한 대 맞추신 것 같은데.
네, 맞췄어요, 맞췄어요.
에코야, 내가 너 못 잡을 것 같아? <laughs> 야, 내가 못 잡을 것 같냐? 위도우 여기, 위도우 여기, 여기 위도우, 여기 위도우. 피해. 뭐야? 너무 쉽게 쉽게 들어가는데. 지지 나왔는데?
적응성 회로 가동. 디바.
어.
오오오오오오
이것도 너프의
오오오오. 와! 아! 아씨. 진짜 바보다 방금은. 빼. 우리 야타 숨어 있어야 돼. 우리 야타 죽었다. 자리아가 좀 약간 무례했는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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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필, 자리필, 자리필이요. 자리필. 상대 자탄 썼고. 뭐야, 근데 왜 시프트가 왜 써져? 저 잡아주세요. 필이에요. 나이스. 우리 자리야 살릴 수 있나? 살짝 뺐다가 가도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오, 나이스. 에임이 좋은데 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불사 없나? 오케이. 얘 shift 빼놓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옆에. 얘 조화 좀 달아줄래요? 좋아, 좋아, 좋아.
위도우네요.
개피해요. 네, 위도우, 위도우. 여기, 점프, 점프, 점프. 나이스.
방도 자꾸.
위도우 조심. 여기, 여기, 여기 에코 있고요. 왼쪽에 위도우 있어. 계속 도와줍시다, 도와줍시다.
아, 브리 밑에 있다. 브리 밑에 있다. 올라온 거다.
저 돌았어요.
나이스.
사실.
위도우 여기 있어요. 뭔데, 여기 힐러 여기 많은데?
힐러 알았어, 알았어. 나 뒤로.
형 안 가도 될 것 같아. 형 죽어?
안 좋아.
안 죽어? 오케이.
선생님, 저는 20대예요.
아, 네, 형. 여기, 얘 트레를 바꿨어요, 위도우. 개피.
주방 줬어.
개피, 개피, 짤.
윈선 one, 윈선 one. 에이, 개맛있네, 그냥.
싸워, 싸워. 주방 줬어.
<laughs> 여기 윈스턴.
야, 윈스턴 또 쳐맞으면 죽인다. 야, 윈스턴 죽었다. <laughs> 야, 하나 박는 거.
뭔데 이거? 얘네 캠 포기했는데요?
안가. 프로 맞았더니.
야, 그걸 주방을 줘.
<laughs>
빼.
야, 트레 뭐야? 아, 나 주방 무조건 아껴.
랠리 있을 거고.
아, 쟤네 다 왼쪽으로 간다. 나 왼쪽 입고 막을게. 야, 이 빨 썩는 거!
펄스 조심, 펄스 조심.
고도.
네, 대신 맞아줄게.
좀 아끼면서 해야겠다.
부활한곰조리님이 참치즈를 선물했습니다. 선생님 빨리 칼버리고 신출사주세요.
아, 나랑 엇갈렸네.
자리아니, 여기 자탄 가능?
칼사주세요. 요즘
여기 자탄 가능? 앞에 자탄 박아도 돼.
아니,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힐러가 없어.
아니, 나 용검 있어, 나 용검 있어.
아니, 힐러가 아예 없어!
할만.
아니, 이겨도 괜찮게 이기는 게 낫지 않을까? 이거 도박꾼 같은데?
오케이.
이거 자르고 가면 그냥 쉽지 않을까? 주방을 줄게, 주방을 줄게.
주방? 오케이. 가자.
근데 여긴 아닌 것 같아, 여긴 아닌 것 같아. 한 개 더 있긴 해?
나이스.
나이스.
아, 그런 큰 뜻이. 죄송해요. 제가 유튜브 각을.
<laughs> 아니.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